인천 송도에서 총기로 아들을 살해한 육십 대 남성이 아들이 열어준 자신의 생일잔치에서 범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너무 충격적인 사건으로 온 국민이 경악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주제가 바로 송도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을 그것도 생일날 총으로 쏴서 살해하게 됩니다. 전 국민은 경악하고 동시에 한 가지 의문점이 듭니다. 어떻게 자신의 아들을 그렇게 죽일 수 있을까? 오늘은 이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서 심리학적으로 분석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순세 살 A씨는 어젯밤 아홉 시 반쯤 인천 송도의 한 아파트 삼십삼 층에서 사제 총기를 발사해 아들인 삼십 대 B씨를
첫 번째, 일단 사건의 개요를 좀 알아봐야겠죠? 네, 인천 송도의 고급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피의자는 아버지고 피해자는 삼십 대 아들입니다. 범행 도구는 직접 만든 사제총, 그리고 범행일은 공교롭게도 아버지와 아들이 생일이 겹치는 날, 생일잔치를 위해서 모인 그날이었습니다. 이 집안은 겉으로는 성공한 막대한 부를 얻은 그런 집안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내부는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의 어떤 심리적 갈등, 왜곡된 자아, 그리고 병리적 심리적 구조가 뒤섞여서 이 어마어마하고 잔인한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성범죄 이력과 이혼, 그리고 왜곡된 자아. 피의자, 이 아버지는 과거에 성범죄 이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사처벌을 받게 되고 다행히, 뭐 다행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합의를 통해서 집행유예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책임졌던 아내로부터는 낙인이 찍힐 수밖에 없었죠. 또 아내는 이혼은 했지만 자식 교육을 위해서 이십 년간 사실혼 관계를 유지합니다. 대단하죠? 네, 정말 여장부인 것 같습니다. 아내는 이런 과정에서도 자신의 노력과 희생을 통해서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막대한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아들도 잘 성장시켜서 결혼도 시키고 또 사업체도 잘 만들어서 물려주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피의자 아버지는 모든 좋은 일들에서 다 그림자처럼 아니면 투명인간처럼 자기 자신이 느껴졌을 겁니다. 버림받은 사람처럼 자신이 느껴졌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자신을 실패자로 인식했을 것이고 그 고통을 스스로 감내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럴 때 우리가 어떤 심리적 경향성을 갖게 되죠? 책임을 외부에 투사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찌질하고 내가 이렇게 무기력한 건 다 니들 때문이야. 네 엄마 때문이야. 잘난 네 엄마 때문이야. 뭐 이런 식이죠. 자, 자, 세 번째입니다. 자기애적 분노와 나를 무시하는 가족에 대한 보복입니다. 피해, 피의자는 분명히 자기애적 성격장애를 가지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존심이 손상될 때 극단적으로 분노하는 것이 이 성격장애의 특성이죠. 자신을 배제하고 너무너무 잘 나가고 너무너무 행복한 가족들을 보면서 분명히 더 깊은 모욕감, 네, 그것을 느꼈을 겁니다. 내가 역할이 없는데 너무 잘 나가. 나 없이도 너무 행복해. 그것이 아이러니하게 이 아버지, 피의자한테는 모욕감으로 다가왔을 확률이 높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나 없이 잘 나가는 와이프, 내 말을 듣지도 않는 아들, 결국 뭐예요? 하, 진짜 날 다 무시하는구나. 이러면 어떻게 되죠? 결국 이런 모욕감은 분노로 치환되고 결국 자기애적 분노로 폭발하게 됩니다. 자기애적 분노는 결국 뭐예요? 나 말고 나머지 것들은 다 사라져야 돼. 내가 부셔버려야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네 번째입니다. 투사적 분노가 또 있죠. 직접 공격을 못합니다. 그럴 때는 사랑하는 대상, 그가 가장 아끼는 것을 부셔버림으로써 어떤 자신의 그 보복을, 복수를 감행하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있습니다. 아내에게 직접적으로 가해를 못합니다. 네, 인간이라면 그럴 수 없죠. 왜냐하면 이 가족이 보면은 아내가 대학 진학도 포기하고 남편 대학 졸업을 시키기 위해서 생업에 근데 정말 어렵게 어렵게 생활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남편이 대학을 졸업할 때쯤 아내가 대학을 가게 되고 모든 가정의 실질적인 리더 역할을 아내가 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적 사건, 네, 그 강간 사건도 결국 어떻게 됐죠? 아내가 다 무마시킵니다.
그러니까 아내는 어떤 절대적 존재고 건들 수 없는 존재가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내가 제일 소중히 하는 거, 어차피 이 남편분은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부셔버리고 싶었죠. 그래서 제일 크게 아내가 사랑했던 게 뭐죠? 아들이요. 그래서 아들 부셔버리고, 그 다음에 손주, 며느리, 그리고 자신이 살던 그 집도 명의가 아내 거니까 그것마저도 부셔버리고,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 이런 특징은 사이코패스들이 많이 가지고 있죠. 그리고서 이 사이코패스의 성향과 또 병리적 자기애에서 자주 나타나는 방식을 이 피의자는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니들이 날 버렸잖아. 그러니까 니들한테 내가, 니들한테 내가 어, 너희들의 어떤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내가 하나씩 없애버릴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특징들은 사이코패스에게 아주 자주 보이는 그런 특징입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아들은 결국 도구였습니다. 결국 아내의 심장을 겨눈 칼날이죠. 아들은 아버지에게 정서적 일체감이 없었을 겁니다. 실질적으로 모든 실질적인 양육과 정신적인 어떤 가치관이나 어떤 교감 이런 거는 대부분 엄마와 이루어졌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 입장에서 아들은 내 것이 아니에요. 엄마 겁니다. 심지어 생물학적인 자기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심리적으로 이렇게 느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내의 어떤 자존심, 사랑, 삶의 이유, 그 아들, 어차피 내 것이 아니라고 인식이 됐어요, 이제. 그럼 어떻게 되죠? 파괴하는 도구가 된 거죠. 그래서 아내에게 가장 치명타를 줄 수 있는, 아내에게 가장 상처를 줄 수 있는 타겟이 아들이 된 겁니다. 결국 이게 뭐죠? 수단이고 도구가 된 거예요. 나의 보복과 복수의 수단이 아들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이렇게 정말 엄청난 사건이 발생되게 된 원인이 여기서 우리가 추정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런 보복 심리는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일단 자기애적 성격, 여기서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것이 병리적으로 나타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통제욕, 마음껏 통제하고 싶어해요. 그런데 이것이 벗어나게 되죠. 그죠? 아내는 자기보다 훨씬 더 책임감이 있고 훨씬 더 더 열심히 살아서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고 또 명예도 얻게 되고 이렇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안 되고 아들은 점점 크고 그 다음에 이혼 가정에서의 어떤 그런 스토리를 듣게 되다 보니까 아버지에 대한 어떤 존경심 뭐 이런 거는 찾아볼 수가 없게 됐죠. 그러니까 당연히 통제욕, 통제욕이 발생될 수가 없습니다. 마음껏 이게 안 되죠. 그럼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엔 복수죠.
내가 통제할 수 없다면 파괴해버릴 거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가지에서 갈등을 하다 보니까 분열적 사고도 나타날 수 있죠. 또 이 상대의 고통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만족감, 그 다음에 어떤 심리적인 위로, 이런 것들을 얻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사디즘적 충동이죠. 심한 열등감이 권력감, 그리고 복수심으로 전환됐을 때, 이때 결국 파괴를 하는 범죄로 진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주 대표적입니다. 분명히 이십 년간 그런 범죄를 저지르고 집안이 잘 나가는 과정에서 계속 열등감이 있었을 거예요. 이런 열등감이 권력감, 내가 이것을 무엇인가 통제해야 돼, 내 마음대로 해야 돼, 그 다음에 복수심, 이것과 연결되면서 결국 이 아버지는 어마어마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럼 이런 사람들은 결국 내면에 어떤 심리가 있을까요? 항상 내가 피해자야. 내가 당한 거야. 음, 잘난 네 엄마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꼬였어. 어, 이렇게 됩니다. 아니, 잘난 마누라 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골프나 치러 다니고, 그죠? 운전이나 하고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뭐가 이렇게 불만인지 실제로 저도 상담해 보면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 이렇게 꼬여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피해자 코스프레를 합니다. 네, 이렇게 된 건 다 너 때문이야. 어, 내가 너 안 만났으면 훨씬 더 당당하고 잘날 수 있었는데, 어, 잘난 너 만나가지고 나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네가 나를 망가뜨렸으니까 나도 널 망가뜨릴 자격, 권리가 있어. 이러면서 상대를 파괴시키고 또 상대가 가장 아끼는 것을 공격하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주변에요, 이 피해자인 척하면서 공격 성향을 띠는 그런 사람들 꽤 많습니다. 실제로 가족 중에도 그런 분들 꽤 많아요. 그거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신을 제외한 가족들의 성공, 행복, 이것들을 파괴하려고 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 그런 분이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그런 분들을 미리미리 알아보고 심리적으로 조치를 해야 됩니다. 자신의 열등감, 어떤 핸디캡, 이것을 폭력과 파괴로 부시고 망가뜨려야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단순한 분노자가 아니라 감정의 조작자이고 그리고 삶을 파괴하는 위험한 존재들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빨리 감지하고 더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정말 문제가 된다면 심리적 치료와 정신과 치료를 함께 병행하면서 가족 구성원으로 인정하고 함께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네, 오늘은 충격적인 사건, 송도에서 벌어진 아버지가 아들을 살해하는 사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음, 그냥 일면 보시기에는 아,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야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가족 내에서 권력관계, 서열관계, 또 역할관계에 따라서 이렇게 핸디캡, 또 무기력감 이런 것을 가지면서 자신을 피해자로 규정하고 그 피해자로서의 어떤 모욕감, 굴욕감 이런 것들을 공격성으로 전환시키는 그런 분들은 꽤 많습니다. 물론 이렇게 엄청난 사건으로 발생은 안 됐지만, 그래서 만약에 가족 내에서 내가 역할이 적고 피해자인 것 같다 그러면 가족 외에 다른 걸로 의미를 찾으시면 지금의 어떤 모욕감이나 불안감 이런 것들을 좀 탈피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하셔도 좋고요. 어떤 모임하셔도 좋고요. 아셨죠? 네, 모든 심리적 사건은 추후에 네, 치료하고 뭐 어떤 이런 것보다 더욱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누구나 이런 마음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건은 누구나 벌이지 않죠. 아셨죠? 네, 오늘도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심리학당이었습니다.